안녕하세요. 퍼스트골프 피디입니다. 오늘은 음성에 있는 힐데스하임 골프장 셀프 라운드를 나왔습니다.
일본 홀 레이크 코스.
일부 쪽 라운드였는데 아직 해가 뜨지 않았네요. 자, 일 번 홀 레이크 코스 삼백십 미터 정도 되는 파포홀입니다.
장난아. 키가 빨리 빠져.
자, 대표님 second shot shank가 나네요. shank가 났지만 부드러운 어프로치로 three on에 성공했습니다. 자, 촬영 이후에 레슨을 시작한 관계로 미흡하지만 마무리 퍼팅까지 해봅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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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쉽게 안 들어가네요. 서서히 해가 뜨고 있습니다.
안 맞았다.
이번 홀은 백삼십칠 미터 정도 되는 파쓰리 홀입니다.
오,
넘어간 것 같은데.
아일랜드 홀이네요. 조금 짧았습니다. 오르막 어프로치 조금 길었네요.
몸이 안 푼다.
자, 오르막 어프로치 topping이 납니다. 그래도 마무리 퍼팅까지 진행해 봅니다. 서서히 해가 뜨고 있습니다. 자, 삼 번 홀은 파파이브 홀이고요. 삼백팔십육 미터 정도 되는 짧은 홀입니다.
오, nice. Good shot.
계속해서 슬라이스가 나는데 구독자분들께 조언 좀 부탁드립니다.
저기 없네요? 보고 갔네요?
대표님은 칠 년 만에 채를 다시 잡으신 상황이고, 저 골린이는 골생아는 시작한 지 두 달 정도 좀 안 됐을 때 영상입니다. 자, 사 번 홀은 삼백삼십칠 미터 정도 되는 파포홀입니다.
아, 빠졌다.
계속해서 우측으로 가네요. 자, 아무도 없는 관계로 볼은 서로 외쳐주는 상황입니다.
똑같이 가.
자, 이제 서서히 공이 뜨고 있습니다.
오, nice.
가자 가자.
어프로치 감은 아직 있으신 것 같네요.
Nice.
미스샷이 많았지만 퍼팅도 진행했습니다.
이건 또 안 구르네.
자, 오 번 홀이고요.
오, nice, good shot.
백오십이 미터 정도 되는 파쓰리 홀입니다. 또 힘 조절을 못했네요.
오, good.
그래도 퍼팅까지 굴려봅니다.
아, 옆으로 안 치네.
마무리도 안 되네요. 육 번 홀은 사백십이 미터 정도 되는 파파이브 홀입니다. 전체적으로 홀이 짧은 느낌이지만 되게 좁은 느낌도 있네요.
어, good shot. 넌 올리면 파다.
Nice 어프로치.
Good shot. Nice. 오,
아, 아쉽네요. 그래도 서서히 거리감을 맞춰보고 있습니다.
아까워, 아까워.
아직 골린이지만 이런 매너는 좀 앞으로 배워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칠 번 홀은 삼백육십오 미터 파포 홀입니다.
good shot.
벙커를 넘겼네요. 어프로치에서 실수가 계속 나오고 있네요. 자, 부드러운 어프로치.
오!
칩인 버디가 아쉽습니다.
와!
팔 번 홀이고요.
호바오를 써야겠다.
파포 홀 삼백이십사 미터 정도 되는 홀입니다. 벙커에 들어갔네요.
오, nice.
컨택이 좋았습니다. 계속해서 깎이고 있습니다.
핀발, 핀발, 핀발.
라운드를 하는 도중에 주룩주룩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오른쪽에서 좀 그러네, 왼쪽으로. 근데 실수하네. 씨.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부드러운 어프로치,
어, 나이스.
벙커에 들어갔네요. 그래도 탈출을 잘했습니다.
나이스 탈출.
벙커 아웃! 좋아, 좋아, 좋아.
자, 구 번 홀이고요. 삼백사십칠 미터 정도 되는 파포 홀입니다.
나왔어.
가자. 미안, 대충.
슬라이스가 많이 나는 걸 의식했는지 왼쪽을 많이 보네요.
어, 나이스. 어, good shot.
아직 갈 길이 멉니다.
어.
플레이를 끝까지 하면은 괜찮지만 비가 많이 오는 관계로 나인홀만 하고 마무리할 수 있도록 나인홀만 하고 마무리하는 걸로 결정했습니다.
백삼십.
아쉬운 마음에 한 번 더 샷을 해봅니다.
On 그린!
좋은 날씨에 한 번 더 라운드를 기약하면서 아쉬운, 아쉬운 어프로치만 남긴 채 마무리합니다. 저희 욕쟁이 대표님, 골생아 대리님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이상 퍼스트골프 피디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